자, 일 다시 육 장 사인의 공법행위 풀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사인의 공법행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선지. 신청권은 행정청의 응답을 구하는 권리이며 신청된 대로의 처분을 구하는 권리는 아니다. 맞죠? 신청권은 응답을 구하는 거지 신청된 대로 승인을 해줘야 되는 건 아니에요. 신청된 대로 처분이란 게 신청한 대로 승인을 해줘야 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신청된 대로의 처분을 구하는 권리는 아닙니다. 자, 이 번 선지. 신청에 따른 행정청의 처분이 기속행위인 때에는 행정청은 응답 의무를 지지만, 응답을 해줘야 하지만 재량행위인 때에는 응답 의무가 없다. 응답을 안 해줘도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맞냐 틀리냐는 거예요. 이건 틀렸습니다. 기속행위일 때도 응답 의무가 있고 재량행위일 때에도 응답 의무가 있습니다. 응답은 해줘야 돼요. 신청권이 있으면 응답을 해줘야 돼요. 그 말은 신청권이 없으면 응답을 안 해줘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신청권이 있다 없다 얘기가 없죠. 그럼 신청권이 있는 거예요. 선지에서 신청권이 없는 경우에는 이런 말이 없으면 신청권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풀면 돼요. 그러면 삼 번 선지 봅시다. 신청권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말이 있죠. 그럼 신청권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이 없으면 신청권이 있다고 생각하고 풀면 됩니다. 신청권이 없는 경우에는 거부행위의 처분성이 인정되지 않는다. 자, 이것은 맞습니다. 자, 상식적으로 신청권이 없으면 응답을 해줄 필요가 없다 그랬죠. 응답을 해줄 필요조차 없는데 거부행위가 처분성이 인정이 되겠습니까? 아니겠죠. 응답조차 안 해줘도 되는데 너의 신청을 거부할게 라고 응답을 해줬잖아요. 그죠? 이것만 해도 감사한 거죠, 사실. 처분성까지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사 번 선지. 사인의 공법행위는 그에 의거한 행정행위가 행하여질 때까지는 자유로이 철회나 보정이 가능하다. 사인의 공법 행위를 딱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행정청이 받아서 뭐 검토를 하고 뭐 시간이 걸릴 거잖아요. 이 뭐 신청을 했다면 이 신청을 들어줄지 말지에 대해서 신청에 대한 뭐 승인을 해줄 수도 있고 뭐 거부를 할 수도 있고 하겠죠. 그러니까 이 신청 승인 거부하기 전까지는 이 사인이 철회나 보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맞습니다. 사인의 공법행위는 그에 의거한 행정행위가 행하여질 때까지는 자유로이 철회나 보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
자, 해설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어, 일 번 선지. 신청권이 있으면 행정청은 응답 의무가 있어요. 응답을 해줘야 돼요. 하지만 신청한 대로 승인해줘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일 번 선지 내용이었고, 이 번 선지는 기속행위일 때에는 응답 의무를 지지만 재량행위일 때에는 응답 의무가 없다고 했는데 이건 틀렸죠. 응답 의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신청권이 있다 없다 얘기가 없으면 신청권은 있는 것입니다. 기속행위든 재량행위든 신청권이 있으면 응답을 해줘야 됩니다. 기속행위, 재량행위 다시 한번 보면 기속행위는 요건을 다 갖추면 승인을 해줘야 되는 것, 재량행위는 요건을 다 갖추었더라도 행정청의 재량으로 거부 처분이 가능한 거예요. 삼 번 선지. 신청권이 없으면 행정청은 응답 의무 자체가 없어요. 응답을 안 해줘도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신청의 거부는 처분이 아니겠죠. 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항고소송도 할 수 없겠죠. 저 이해되시죠? 자, 사 번 선지. 사인의 공법행위는 그에 의거한 행정행위가 행하여질 때까지는 자유로이 철회나 부정이 가능하다. 자, 이거 맞는 말이라 그랬죠? 자, 그러면 사인의 공법행위가 뭔지 한번 볼게요. 사인의 공법행위, 개인이 공법적 효과를 발생시키는 행위입니다. 그럼 공법이 뭐냐? 공법은 개인과 국가, 국가기관 간의 법률입니다. 그러니까 개인과 국가 간의 어떤 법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예로는 뭐 헌법, 행정법, 소송법, 세법, 선거법, 병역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예로는 투표가 있어요. 투표를 하면 공법적 효과가 생기죠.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 재결신청, 신고 같은 것들이 사인의 공법행위입니다. 좀 이해가 되시죠? 어떤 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어, 법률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투표를 하면 뭐 대통령이 뽑히고, 뭐 행정심판을 신청하면 내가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어, 심의를 하고 의결을 하죠. 그리고 사인의 공법행위는 공정력이 없어요. 그럼 공정력이 뭐냐? 공정력이란 권력적 행정행위가, 그러니까 즉 처분이 당연 무효가 아니면 효력이 유지되는 거예요. 그리고 처분이 항고소송으로 취소 판결이 날 때까지 효력이 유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정력이 있다는 것은 웬만하면 효력이 유지된다 이런 말이라 그랬죠. 근데 사인의 공법행위는 공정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 생각해보면 사인의 공법행위는 공정력이 없으니까 그에 따른 행정행위가 행하여질 때까지 자유로이 철회가 가능한 거예요. 그죠? 공정력이 없으니까 그에 따른 행정행위, 즉 어떤 국가기관이 그 신청을 받고 뭐 승인이나 거부하기 전까지는 어, 자유롭게 철회가 가능하단 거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그게 어, 요 선지 얘기였죠?
뭐 사인의 공법행위에 대한 다른 내용들 기출에 나왔던 것도 정리를 해놨고, 요거는 또 문제 나오면 또 봅시다. 자, 다음 문제. 자, 이 번 문제. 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선지. 수리를 요하는 신고에서 그 수리는 행정소송 대상인 처분에 해당한다. 수리를 요하는 신고에서 수리는 처분이냐 아니냐. 처분이 맞습니다. 맞는 선지. 이 번 선지. 여기서 볼 것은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 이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의 수리 처분이 종전의 영업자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이라면 행정청은 종전의 영업자에게 소정의 행정 절차를 실시하고 처분을 하여야 한다. 자, 이거는 일단은 맞는 선지인데, 자, 여기서 봐야 할 건 뭐냐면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를 할 때 종전의 영업자에게 소정의 행정 절차를 실시해야 되냐 아니냐를 물어보는 거거든요. 여기서 소정의 행정 절차는 뭐냐면 사전 통지예요. 그러니까 미리 통지를 하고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사전 통지를 해야 되냐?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는 영업자가 A에서 B로 바뀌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 대부분은 경매로 가게가 넘어가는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종전의 영업자의 권익을 제한하겠죠. 그러니까 이 종전의 영업자 A에게 사전 통지를 하고 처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맞는 선지다. 자, 삼 번 자기 완결적 신고. 얘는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입니다. 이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에서 규정한 법률상의 요건 외에 타법상의 요건도 충족시켜야 하는 경우에는 타법상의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한 적법한 신고를 할 수 없다. 즉, 타법상 요건을 충족시켜야 하는데 타법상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적법한 신고가 아니다. 맞죠? 상식적으로 충족시켜야 되는 걸 충족시키지 못했으니까 적법한 신고가 아니다. 상식적으로 맞습니다. 맞다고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사 번 선지. 인허가 의제 효과를 수반하는 건축신고는 일반적 건축신고와 같이 자기완결적 신고다. 즉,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다. 얘는 틀렸습니다. 이 문제가 왜 나왔냐면 이 일반적 건축신고가 자기완결적 신고예요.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고, 이 인허가 의제 효과를 수반하는 건축신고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틀렸다. 이 두 개를 헷갈리게 된 거죠. 답은 사 번.
자, 해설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자, 수리를 요하는 신고에서 그 수리는 처분이다. 맞습니다. 자, 수리를 요하는 신고가 뭐냐? 행위 요건적 신고라고도 하고 같은 말입니다. 얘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는 처분이 맞습니다. 실체적 요건을 심사하여 수리를 거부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류를 잘 제출해서 내도 형식적 요건을 갖추었더라도 실체적 요건을 심사하여서 수리를 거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또 이런 선지도 나와요. 적법한 신고가 있으면 법령에 없는 사유로 거부해서는 안 된다. 이것도 맞아요. 법령에 있는 사유로 수리를 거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리를 요하는 신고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서 얘는 공익적 목적이나 그런 걸로 수리를 거부할 수 있잖아요. 그 지역 주민에게 피해를 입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축산물 가공업, 뭐 골프장, 숙박업, 정신과 의원, 뭐 이런 것들은 어떤 지역 주민에게 피해를 입힐 수도 있죠. 그러니까 실체적 요건을 심사해서 또 수리를 거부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도 한번 보자고요. 그럼 사-, 그러기 위해서 삼 번 선지로 가보면 자기 완결적 신고, 얘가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입니다. 그래서 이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에서 타법상의 요건도 충족하여야 하는 경우에는 타법상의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적법한 신고가 아니다. 맞죠? 자, 이건 맞는데 그러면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가 뭐냐? 얘는 자기 완결적 신고이고 처분이 아니에요. 처분이 아닙니다. 얘는 형식적 요건을 갖추었다면, 즉 서류를 잘 갖춰서 내면 실체적 사유로 수리를 거부할 수 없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입니다. 그래서 그 예들을 좀 살펴보면 축산물 판매업, 당구장, 원격 평생교육, 의원, 치과, 한의원, 조산소 다 지역 주민에게 어떤 해가 되지 않죠. 좀 오히려 이익이 되는 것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서류만 잘 갖춰내면 수리를 해주는 거예요. 자, 다시 이 번 선지로. 여기서 중요한 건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 수리 처분 할 때는 종전의 영업자한테 소정의 행정절차를 실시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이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 수리 처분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얘는 사전 통지라 그랬죠. 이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는 대부분 다 경매란 말이에요. 그래서 A에서 B로 가게가 넘어갔는데 그럼 이 A에게는 사전 통지를 해줘야 된다. 이, 이 말입니다. 사전 통지를 해야 하는 경우는 당사자의 권익을 제한하는 처분일 때는 사전 통지를 해야 됩니다. 그 예로 여기 영업자 지위 승계 신고가 돼 있죠. 대부분 경매인 경우. 사전 통지를 안 해도 되는 경우는 당사자의 권익을 제한하지 않는 거예요. 그 예로는 뭐 수익적 처분, 이익을 주는 거죠. 그리고 뭐 일반 처분, 뭐 이런 경우는 사전 통지를 하지 않고 처분을 해도 되는 거예요. 요것만 물어보는 챕터도 있습니다. 그때 또 보기로 하죠.
자, 사 번 선지. 일반적인 건축신고는 자기완결적 신고이고 인허가 의제 건축신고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입니다. 이거는 그냥 외우죠. 그럼 인허가 의제가 뭐냐? 인허가 의제. 인허가 의제란 뭐냐면 주된 인허가를 받으면 관련 인허가도 받은 것으로 간주하는 거예요. 인허가를 좀 더 편리하게 해주는 거죠. 농지에다가 어떤 건축물을 지으려고 해요. 그러면 건축법만 허가를 받으면 이 과정에서 건축법이 허가가 났어요. 그럼 농지법도 허가 받은 것으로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인허가 의제입니다. 건축법 허가를 받으면 농지법 허가도 받은 것이 됨. 뭐 이런 경우 요렇게만 하고 넘어갑시다. 자, 다음 문제. 자, 삼 번 문제. 사인의 공법행위로서의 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일 번 선지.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식품접객업 영업신고에서, 음식점 영업신고입니다. 음, 음식점 영업신고에서 그 영업신고가 식품위생법상의 신고 요건을 갖춘 경우라면 그 영업신고를 한 해당 건축물이 건축법상 무허가 건축물이라도 적법한 신고에 해당한다. 무허가 건축물일 때 적법한 신고냐 아니냐. 적법한 신고가 아니겠죠, 상식적으로. 무허가 건축물에 음식점 영업신고를 내면 부적합한 신고입니다. 네, 상식적으로 그렇죠. 자, 이 번 선지. 건축신고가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라면, 일반적인 건축신고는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라 그랬어요. 어, 형식적인 요건만 갖추면, 서류만 잘 갖춰내면 수리를 해주는 신고. 그런데 인허가 의제 효과를 수반하는 경우에도 그러한 건축신고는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로 보아야 하지 않죠. 방금 전에 푼 문제, 인허가 의제 효과를 수반하는 건축신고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죠. 수리를 요하는 신고. 그래서 틀린 선지다. 자, 삼 번 선지. 행정청에 대하여 행정청에게 일정한 사항을 통지함으로써 의무가 끝나는 신고를 규정하고 있는 경우에는 통지만 하면 의무가 끝난대요. 그러니까 통지만 하면 신고 수리가 된다는 거예요. 법령상 요건을 갖춘 적법한 신고서를 발송하였을 때 신고의 의무가 이행된 것으로 본다. 자, 여기서 볼 거는 발송하였을 때냐. 내가 딱 보내면 신고 의무가 이행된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도달했을 때. 적법한 신고서가 도달하면 신고의 의무가 이행된 것으로 본다. 즉 신고가 수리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정한 사항을 통지함으로써 의무가 끝나는 신고, 이게 바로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인 거예요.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는 형식적 요건을 갖추면 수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였죠. 근데 이렇게도 선지가 나와요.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에서 적법한 신고서를 발송하여 도달하였을 때에는 신고의 의무가 이행된 것으로 본다. 이것도 맞아요.
그래서 수리를 요하는 신고는 적법하게 서류를 갖춰서 내서 행정청에 도달하면 신고 수리가 된 것으로 본다. 이것도 맞다는 거예요. 이런 그런 선지도 나옵니다. 그게 이 선지죠. 근데 발송이 아니라 도달이다. 행정청에 도달해야 된다. 요거를 기억하세요. 자, 사 번 선지. 요것도 나왔죠. 주민등록 전입신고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에 해당하지만 맞아요. 그래서 이를 수리하는 행정청은 거주의 목적에 대한 판단 이외에 부동산 투기, 공익상의 이유로 이 주민등록 전입신고의 수리를 거부할 수 없다. 맞는 얘기를 하네요. 딱 요 얘기죠. 주민등록 전입신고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이지만 삼십 일 이상 거주 목적인지만 확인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맞는 선지 답은 사 번. 자, 해설하겠습니다. 옳은 것은 선지에서 하고자 하는 말은 무허가 건축물의 식품 접객업, 즉 음식점 영업신고는 적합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허가 건축물의 영업신고를 하면 안 되겠죠. 자, 이 번 선지. 여기서도 일반적인 건축신고는 자기 완결적 신고, 즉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인데 인허가 의제 건축신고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라는 거예요. 자, 인허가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인허가 의제란 것은 주된 인허가를 받으면 관련 인허가도 허가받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행정청이 신고를 받았을 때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뭐 문제되는 것이 없는지 확인하고 수리를 해줘야겠죠. 그러니까 수리를 요하는 신고겠죠. 그렇게도 좀 이해하고 암기를 해봅시다. 삼 번 선지. 효력 발생 요건은 통지되어 도달해야 된다. 항상 나와요. 발송할 때가 아니라 도달했을 때예요. 도달했을 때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럼 도달의 뜻은 뭐냐? 상대방이 내용을 현실적으로 알 필요는 없고 알 수 있는 상태이면 됩니다. 이게 도달의 정의예요. 요, 요 도달에 대한 정의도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법령 등에서 행정청에 대하여 일정한 사항을 통지함으로써 의무가 끝나는 신고를 규정하는 경우, 이게 바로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 적법한 신고서를 발송이 아니라 도달 하였을 때 신고의 의무가 이행된 것으로 본다. 즉 신고한 내용이 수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는 발송이라고 했으니까 틀렸고, 어, 주민등록 전입신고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고 삼십 일 이상 거주 목적만 확인하고 수리를 해준다. 다음 문제.